이름이? 얘 이름이 뭐요?
슬레이어입니다.
어우, 사십칠 번.
어, 안 돼, 근데.
어, 휠도 이쁜데? 은색. 뭐, 시작과 동시에. 얘 엔진?
근데 엔진.
아, 엔진은 싫어. 시끄러워.
왜 안 돼?
앵앵앵앵앵앵. 드론도 아니고, 앵앵앵앵앵. 아, 또 시끄럽게 하네. 뽀롱, 뽀롱, 뽀롱. 엔진이 안 걸립니다, 엔진이.
빨리, 빨리고.
퍽! 급발진! 오. 아우, 시끄러. 스피드 한번 내주세요.
네. 제가 트림을 잡고요.
얘도 트림을 잡어?
이 단 스피드입니다.
이 단. 에?
이 단. 보셨나요, 이 단?
예, 들었어요, 소리. 오. 아, 저놈은 제 취향이 아닙니다.
귀엽, 귀엽네요. 저거, 큰 거 하나 딴 거 하니까.
아, 취향이 아닙니다, 저놈은. 마음에 안 들어.
자, 밑으로 조금 맞춰.
아, 먼지! 오케이! 아이.